세계적인 규모의 해수처리 공장이 거제도 옥포조선소에서 명명식을 가졌습니다. 미국 벡텔 회사로부터 주문받아 건조한 이 공장은 북극의 빛으로 명명됐는데 2만 3200톤으로 길이가 86m, 너비 45m, 높이 35m나 되는 초대형 공장입니다. 이 공장은 바닷물을 화학 처리해서 석유증산에 쓰이는 용수를 생산하게 되는데 이 공장이 가동되면 하루에 220만 배럴의 용수를 생산하게 됩니다. 우리 기술로 건설되는 서울 지하철 공사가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 속에 잘 진척되고 있습니다. 83년 말에 2호선이 완공되고 84년 말에 3호선과 4호선이 완공되면 현재 운행 중인 1호선을 포함해서 서울 지하철은 115km에 달해 세계 7위의 지하철 보유 도시가 되고 하루 500만 명이 이용하게 됩니다. 한편 서울의 젖줄인 한강을 살리기 위한 한강 종합개발계획도 이미 시작이 돼서 추운 겨울철에도 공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